사망하셨습니다. 수습은 저희한테 맡겨주시죠. 요 여드름 터지고 나서 흉 안 지게, 색소침착 안 생기게 기도만 하고 계신가요? 저도 그랬었는데 여드름 난 게 보기 흉하기도 하지만 색소침착도 진짜 피부 안 좋아 보이게 하는데 크게 한몫하더라고요. 이 사진이 여드름 색소침착 한창 많을 때인데 이때 제가 트리트먼트 영상 올렸거든요. 샤워하는데 메이크업 할 수가 없잖아요. 피부 더럽다고 악플이 그렇게 많이 달렸습니다. 이게 피부가 제가 봐도 좋지가 않으니까 스트레스를 엄청 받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여드름 더 나고. 그래서 그때 이후로 여드름도 여드름인데 색소침착 관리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기 시작합니다. 여드름은 잠깐 뿅 하고 올라오는데 색소침착은 짜고 나서 피부 더러워 보이는 게 훨씬 오래가거든요. 이게 진짜 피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나면 색소침착 안 남게 하려고 엄청 신경 써요. 사실 여드름이 안 날 수는 없는 것 같고 났을 때 최대한 빨리 되돌리는 법에 신경을 쓰는 게 최선이더라. 지금 여기 오른쪽 볼에 최근에 크게 나서 한번 짜고 색이 심하게 남았는데 이제부터는 자연치유 기대 안 하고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색소침착 관리를 할 겁니다. 제가 색소침착 많이 남아보니까 여드름은 짜고 난 후 관리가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이때 색소침착이 얼마나 오래 가는지가 결정돼요. 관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하고 있는데 여드름 터진 직후 관리, 그러니까 아직 피가 난다, 상처가 있다, 요때 관리랑 아문 다음 관리, 상처가 아물고 있는 중, 보통 짜고 1, 2일 요때 관리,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신경 써서 하니까 예전에 3개월씩 갔던 게 지금 이게 한 일주일 정도 된 건데 확실히 색소침착 덜 남더라고요. 여기 왼쪽 볼에 오래된 색소침착이 있는데 이게 터진 다음에 관리를 안 했어요. 이때 선크림 정도만 바르고 색소침착 집중해서 관리 안 해서 아직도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요게 이제는 제가 관리해 보니까 짜고 난 직후에, 그러니까 딱 터진 직후에는 후시딘같이 소독해주는 제품을 발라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상처 났을 때도 후시딘 발라야 최대한 흉 안 지고 아물잖아요. 여드름도 똑같이 피부에 상처 난 거라 후시딘 발라서 염증이 더 안 생기게 해줘야 색소침착도 덜 남습니다. 짜고 난 직후에 후시딘 발라주고 그 다음날부터는 상처가 조금씩 아무는데 이 상처가 빠르게 아물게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마데카솔 요거는 새살 돋게 해주는 거라 짠 다음날부터 발라주면 자연 치유되는 것보다 빨리 아물게 도와줍니다. 얘는 염증 안 심해지게, 얘는 빨리 아물게. 그리고 이거 중요한데 밖에 나갈 때 여드름 패치 꼭 붙이십시오. 여드름 짠 뒤에 산소가 통해야 빨리 아문다 그래서 저도 원래는 여드름 패치 안 붙이고 산소가 최대한 통하게 해줬었는데 저는 오히려 자외선 때문에 색소침착이 더 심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여드름 패치 붙이고 다녔었는데 색소침착 진해진 게 훨씬 덜했어요. 그리고 제가 여드름 패치 사용하는 이유 중 또 하나가 여드름이 밤에 터지면 후시딘 바르고 자면 돼요. 근데 아침에 터지면 이게 뭐 연고 바르고 나가기도 좀 그렇고 연고가 아차해서 닦여버리면 오히려 더 감염될 것 같고 짠 후에는 진물 나오니까 연고 흘러내려서 그것도 보기 또 안 좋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요 케어플레스 상처 커버 스팟 패치 요거 쓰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짜고 난 후 상처 보호, 여드름 짜고 나서 쓰라고 나온 패치입니다. 요즘에는 요런 짠 후 패치가 나와요. 이게 붙여놓으면 진물은 흡수해주고 상처가 빨리 아물기 좋은 피부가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주는 패치라 아침에 여드름 짜고 요거 붙이고 저녁에 들어와 보면은 어느 정도 잘 아물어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터진 직후에는 후시딘으로 더 안 붉어지게, 마데카솔로 빨리 아물게, 여드름 패치로 더 안 진해지게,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색소침착 훨씬 덜 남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최대한 잘 아물게 해줘도 방심하면 흉은 안 져도 색소침착은 남아요. 색소침착은 제가 관리해보니까 초기에 빠르게 관리 시작하는 게 핵심입니다. 저희가 야외 활동을 하잖아요. 이 색소침착 친구들이 야외 활동을 하면서 자외선 맞아서 점점 진해져서 잠깐 방심하면 확 짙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짠 다음에 색소침착 관리 초기에는 저는 피부 재생이랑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제일 많이 씁니다. 빨리 새살 돋게 해서 원래대로 돌려주고 자외선 막아서 안 진해지게 해주고, 아까 짠 다음에는 피부 재생하게 마데카솔 썼었잖아요. 어느 정도 아물고 나서 색소침착 관리 초기에는 마일드랩 센텔라스카 연고 요거 쓰는데 두 개 다 피부 재생시켜주는 주요 성분은 같아요. 그런데 아물고 나서 센텔라 연고를 쓰는 게 마데카솔은 항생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염 위험 있을 때 사용하면 좋아서 여드름 짜고 나서 사용하시면 좋은데, 요 마데카솔이 항생제랑 스테로이드가 있으니까 장기적으로 쓰면 항생제 내성이나 알레르기 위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센텔라 연고는 마데카솔에서 좀 항생제나 스테로이드 이런 좀 자극을 일으킬 수 있는 성분들을 빼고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친구인데, 어느 정도 아물고 난 뒤에는 감염 위험은 거의 없으니까 장기적으로 사용할 때는 센텔라 연고가 자극이 좀 더 적어서 이 친구가 피부 재생용으로 쓰기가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 쓰고 있습니다. 색소침착 좀 꾸준히 관리해야 돼서 좀 오래 발라야 되니까 좀 자극이 적은 센텔라 연고로 마데카솔 대신에 사용하고 있어요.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더더욱 이거 쓰실 때 편할 겁니다. 얘는 의약 외품입니다. 색소침착 과정이 짰을 때 빨갰다가 점점 거무튀튀해지는데 재생연고를 꾸준히 발라주면 빨간 상태에서 분홍색 느낌으로 살살 아물다가 나중에 원래 피부색으로 돌아오게 관리해주는 거고, 그 재생된 새살이 좀 타지 않게 선크림까지 이렇게 해서 초기 단계 관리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초기에 색소침착 안 남게 최대한 잡을 수 있는 만큼 잡아준 건데, 이게 귀찮다고 한두 번 하고 말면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저도 사람인지라 한두 번 해보고 좀 옅어진 것 같네? 하고 자연치유 기도 메타 했다가 왼쪽 볼에 색소침착 시게 맞고 피부과에다가 돈 쓰면서 여러분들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영상 찍고 있는 거 보이시죠? 제일 중요한 게 꾸준히 해주는 겁니다, 진짜로. 그런데 초기 단계 피부 재생이랑 자외선 잘 잡아줬는데도 간혹 거무튀튀해져서 중간 단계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노스카나 멜라토닝 이런 색소침착 연고 발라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노스카나 뭐 멜라토닝, 레티노이드 뭐 등등 되게 많아서 사람마다 맞는 게 다르니까 하나만 딱 추천드리기엔 좀 어렵고, 개인적으로 초기 단계에 못 잡은 색소침착 이후에 관리하려고 할 때 노스카나 제품이 잘 맞아서 저는 요거 잘 사용하고 있어요. 노스카나가 헤파린 성분 들어간 제품인데 화장품에도 헤파린 들어간 제품들이 좀 있어요. 대표적으로는 이즈앤트리 어니언 뉴페어 앰플 요거. 그래서 거무튀튀해지는 색소침착에는 화장품에서는 요 어니언 뉴페어 앰플, 그리고 국소부 약국템은 요 노스카나, 이렇게 해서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말한 요 왼쪽 볼 관리 안 해서 이미 진해져버린 색소침착들, 요거는 색소침착 깊이가 깊어서 피부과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네는 레이저로 깊숙한 곳에 있는 색소침착을 부숴줘야 돼요. 그래서 저도 여기는 레이저 맞고 있어요. 이거 제가 레이저 맞고 있는 것도 2주에 한 번씩 최소 5번은 맞아야 많이 옅어진대요. 가격도 거의 100만원 돈 해요. 약국템으로는 안쪽까지 못 들어가서 관리도 힘들고요. 그래서 오래 방치해서 이미 깊어져 버린 것들은 얘네는 적어도 홈 케어에서는 예외로 두는 게 마음 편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관리 안 하고 냅둬서 헛돈 쓰지 마시고 색소침착 미리 관리 잘 하셔서 빠르게 끝내십시오. 이렇게 해서 여드름 색소침착 최대한 덜 생기게 관리하는 법, 여드름이 터지는 그 순간부터 말씀드려봤는데, 색소침착 말 그대로 침착되는 거잖아요. 사전에 찾아보면 침착, 밑으로 가라앉아, 들러붙음 이렇게 명시되어 있는데, 그 말 맞다나 밑으로 점점 내려가는 거니까 맨 위에 있을 때 꾸준히 관리해주는 게 좋습니다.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시면 돈 많이 듭니다. 여드름 영상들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고 계시는데 이 영상 통해서 조금이라도 빠르게 회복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꾸준히 하세요. 진짜 꾸준히. 꾸준히가 제일 중요해 진짜.